자, 봅시다. 저는 뮤즈고요. 그 다음에 카인이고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하루나고요.
제 차례래요.
찌로가 왔어요. 제이템 먼저 보여드립니다. 슈트초 더블 증가. 헬멧 70 여행. 건설장비 70 찍기. 아, 지휘봉 월급 추가.
12,
다크카인입니다. 더블 증가, 공방, 불발 끼고 왔네요. 풍월주. 자, 그다음에 치로, 사일링 배지, 건설장비 마더지. C1호입니다. 아, 스맥길이 140% 증가, 독발이, 슈헬멧 향수. 차차차.
6,
자, 선빵은 저를 안 날렸어요. 어디 날렸어요? 우리 파랭아. 우리 파랭이 우리 하루나 먼저 한번 만들어보고 가는 거니? 나랑 조금 손잡을 의향이 있으면 손 한번 잡아보거라. 손 한번 띄워보거라. 이모티콘에다가.
더블,
발. 이모티콘 한번 오케이 사인 날려보거라. 나랑 손잡고 싶다면. 올랄라. 아니, 얘는 씨, 좀 이모티콘을 써보라니까 채팅창에다만 대답하고 있네. 여기 이모티콘을 날려보라고. 그래? 지금 저의 호의를 거절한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예, 이 새끼 안 되겠어요. 호의를 거절했어요. 파랭이 먼저 족칩니다. 아이, 답답충인데, 이거. 오. 근데 지금 제가 최약체 아니겠습니까? 땅도 하나도 없어요. 자, 집 가서 공격력 올리고 하자.
전투병기,
그렇지! 더블시. 자, 하프 좋습니다.
점령지를 인수했어요.
프리패스는 면상이?
전투병기,
아이, 안 나오네. 자, 저는 공격력 120, 아니, 1200. 그 다음에, 저거 delay 있어서 바로바로 대답하기 힘들어요. 아, 근데 얘가 계속 채팅창에다 대답을 했어요. 엘리님. 답답하게 이모티콘 올리라고 하니까, 네! 잡아요! 채팅으로 네!
더블,
같이 팀해요! 계속 이랬어. 그래서 내가 답답충이라고 한 거야. 이모티콘 올리라고 했더니.
더블,
W.
7,
7. 좋아. 아유, 어이구, 어이구. 노랭이 여러분들 견제 가야 돼. 아, 꽃가락 먹어요. 그래, 나는 스티커 먹어요. 너는 꽃가락 먹어요. 너도 먹고, 나도 먹고, 너도 먹고, 뽕도 따고. 스포츠 가입 환영합니다.
원하는 점령지를 선택하세요.
뭐, 거기 핫플레이스요? 다들 거길 들어가네. 자, 일단은 저는, 노랭이가 여행을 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몸을 사려볼게요. 네, 업그레이드 한번 합니다. 업그레이드 한번 올라갑니다.
더블,
더블시, 관광지 가져가는구만.
보호막 가동,
호마가동.
더블,
더블시.
전투병기 건설.
전투병기 큰설.
더블 10.
더블 10. 자, 그러면은 공격력 지금 1등은 제가 아니고, 야, 초랭이도 좀 위험하다. 강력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12시가 3분 남았어요? 아, 진짜요? 추적 한번 하신 분들 추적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나는 팔을 살짝쿵 박아봐 봅시다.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
점령지가 인수당했어요.
전투병기 건설. 3.
오케이. 자, 오케이. 여러분들. 선전포고 들어왔습니다. 노랭이 새끼 족치러 가야겠어요. 안 되겠구만.
4.
4. 오, 야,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쟤.
My turn.
오, 한 번 밟았는데 나 걸리짜게 된 느낌이죠, 왜?
6.
안 또이! 더블이 안 나오니? 자, 일단 3건. 메리엘리님 다시 어서 오시고요. 내일 5시에 끝납니다. 9. 그러니까 오늘, 아직 내일이지, 그치? 아직, 1분 남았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리그가 이제 끝났네. 골드가 없네, 이거. 큰일 났네. 내일 이벤트 몰라나?
전투병기 건설.
전도병기 건설.
더블.
자, 더블 8.
포춘 카드.
다음 이벤트는 화요일까지 하겠죠?
카드를 보관합니다.
금, 토, 일, 월, 화.
10.
10 아닌가? 이번에 뭐 껴있습니까? 카니.
My turn.
안메이타.
건설.
아이고, 아톰님이 조용히 보시다가 갑자기 기습 공격을. 아유. 아.
더블 12.
더블 12. 아톰님께서 또 100개를. 아유. 아! 으!
더블 10. 포춘 카드.
아톰님 채팅 한 번도 없이 갑자기 기습을. 아이, 또 파동님, 엘리님이 또 여기서 12시, 12시계를, 아! 24시간계를 합쳐서 또, 아유. 아, 도서관이 또 팬클럽 가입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야, 아, 100개에다가 또 12개, 12개, 또 1개. 아, 12시라서 그런 거예요.
건설.
아유, 참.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예. 예, 이거 빨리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예, 아토님. 아, 주무시러 가는 겁니까? 아이. 아이, 아이, 또 한 개 감사합니다, 도서관님. 아이! 안녕히 주무세요. 집에 오셨구나. 아, 선생님, 안녕히 주무세요. 별풍선 100개 받고, 어쩌기?
아이, 감사합니다.
더블 6,
아, 파이팅 하세요. 내일은 뭐, 월차 얻으셨나? 반차라도 얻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블 8,
출장 갔다 오면은. 더블 8. 자리 약속해도.
11,
11. 아토미도 잠자리로 기절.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8, 포춘 카드.
아이, 들어가시죠, 형님. 뽀쪼카드 요새 이동입니다. 어쭈구리, 나 조지겠지. 아, 수리하네. 오래 가자, 이거구만.
더블 12,
더블 12. 야, 아유, 또 오늘 일찍 들어가신다고. 아이, 동생아 용돈이다 하면서 100개 감사합니다. 인생 뭐 있겠어, 구름처럼 살다가. 자, 좋아. 우리 일단은 노랭이 먼저 죽이고 갑시다, 형님들. 똥은 누가 갖다 쌌지, 여기다가. 자, 메이턴. 저는 일단은 4, 수리 한번 하고 갈게요. 개쫄보니까 8이네. 아프니까 더블 8이다. 내고 요새매 블랙홀 가지고 상대 기지에 두면 공격 못하죠. 네, 그렇습니다. 똥은 노랭이가 쌌어요. 그래요? 그래, 노랭이 일단 속어 좋구요. 다시 한 번 더 11! 아유, 7. 투도그 놀이까나, 이거. 자, 대건 좋구요. 고정고도 가져갑니다. 아, 수리충? 아, 일단 가져갈게요.
전투병기 11,
전도병기 끈설. 11. 알지? 우리 파랭이. 의리 알지? 의리 아니? 의리라고 들어봤니? 그렇지, 의리가 있구나. 그렇구나, 좋구나. 의리가 있어요. 우리 파랭이가 여러분들. 멋져요, 멋져요. 의리의리한.
더블
더블 10. 저는 일단 그럼 지원 요새 살짝 먹으면 되겠습니까? 지원 요새 먹고 내기지에 저 빨리 폭탄을 없애야 되는데.
9, 모마 업그레이드 10,
야! 관두각이야? 어디, 어디? 웃기고 있네. 너가 하나 먹어놨잖아.
10,
더블 10.
더블 6,
왜 그래, 왜. 내 동생님. 우리 카인 동생아, 왜 그러니? 허허. 카인 동생아. 우리 벌써 그 과거를 잊은 거니?
더블
형, 너, 형 공격력 보여? 아, 아니야. 형 공격력 볼 필요 없어. 사랑해. 아하, 사랑해. 사랑해.
11,
아, 여행 갔구나. 형 공격력 볼 필요 없어.
아, 마초킹님, 또 스티커 한 장 감사합니다. 스코이.
성공!
승성.
마이턴!
아우, 더블이 안 나와요, 제가 지금. 가서 밟아주고, 그래. 나는, 널 때릴 생각 하나도 없다. 일부러 이거 10 올린 거 봤니? 견직이 어서 오시고요. 아, 도서관님 한 개 감사합니다. 마이짱! 봐봐. 초랭이 내가 지금 밑밥 뚫어놓은 거 봤니? 그렇지, 와.
7. 보호막 가동!
자, 여러분들, 이제 8 노려봅니다. 8 들어가서 족쳐보도록 할게요. 8, 8, 8! 샷! <laughs> 어허, 에헤, 요호, 어허, 아, 사면 끝이지. 이게 바로 여러분들 요새의 맛 아니겠습니까? 요새의 참맛 아니겠습니까? 아주 그지처럼, 예, 붙어 살다가, 한 방울, 메모리. 아, 수고했어요. 자, 가. 가. 잘했다, 파랭아. 아, 영원히 내가 기억하마. 사랑한다. <laughs> 아, 좋습니다.